오늘 선후배 간담회를 통하여 아직 저희가 미국에 가보지 못했던 정보들을 여러 가지 알게 되어 좋다 생각하고 PEP 과정 열심히 하면은 미국 생활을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.
선배님들이 시더시티에 직접 살면서 느꼈던 것들 아니면은 생활에 꼭 필요한 요소들을 직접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한 번 더 생겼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같이 얘기도 하고 발표 들으면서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여러 편입 정보까지 얻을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고 저도 약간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일반적인 미국 생활에 대해서 되게 직접적으로 와닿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, 지금 IEA에서 하는 과정 열심히 잘 끝내서 내년에 미국 가서 지금 만난 선배들 같이 만나서 또 좋은 시간 가지고 싶습니다.
미국 생활에 대한 많은 조언들도 얻었고 학교 생활에 대해 어떻게 나아가는지에 대한 조언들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미국 가서 생활하는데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선배와 후배가 같이 만날 수 있는 자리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한국 생활을 하면서 미국 대학에 아직 가보지 못한 저희가 애매한 부분들, 궁금했던 부분들을 굉장히 명쾌하게 짚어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고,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이제 지치지 않고 세션 3, 4를 성공적으로 끝마쳐서 미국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비행하기 전에 그 영어 공부를 되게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인지하게 되고 앞으로 남은 세션 더욱더 열심히 공부해서 잘 준비해서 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이번 시간을 통해서 그 선배님들의 공부 방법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알게 됐고 편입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알게 돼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